얼마나 무더운 날씨인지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턱턱 막힙니다. 하지만 방바닥에 물이 흥건히 고여있는 목사님 댁을 그냥 더 이상 놔둘 수는 없었습니다. 안그래도 몸이 너무 쇠약해진 가운데 있는데 습기마저 가득하다면 몸이 더 안 좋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말레이시아와 인도네시아에서 온 두 명의 외국인 근로자들과 함께 목사님 댁 옆 도랑과 뒷도랑을 삽질을 하며 일일이 쌓여진 토사를 다 파내었습니다. 또 무너져 내리지 않도록 새로 다 이렇게 벽을 만들고 해서 이렇게 청소를 했죠. 조금 움직이고 나니 그냥 땀이 나고 쓰러질 것 같고 안 쓰던 근육을 쓰니 경직이 오고 더운 나라에서 온 친구들은 저보다 좀 더 생생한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 오후 한 3시경 되니 저나 더운 나라에서 온 사람이나 별반 차이는 없습니다. 딸만 셋인 42의 아저씨와 아직 총각인 33살 먹은 청년, 땀의 현장에서 만난 두 사람은 무슬림이었습니다. 그 나라의 크리스찬들은 다 뭐하고 인력사무소에는 무슬림과 캐톨릭 청년들이 대부분이었죠. 일을 시키면서 속으로 저들이 예수님을 만나기를 기도하면서 좀 더 쉽게, 좀 더 덜 힘들게 하는 것이 제가 그들에게 할 수 있는 최대의 배려였죠. 언젠가 한국에 가서 돈 벌며 고생할 때를 회상을 하면서 내가 한국에 가서 일할 때 임기교회 목사님이랑 같이 일을 했는데 아주 너무 힘들게 그때 일했다 이런 말을 듣지 않고 그 목사님 그래도 참 따뜻한 사람이었다. 우리 같이 외국에서 돈 벌러 간 사람을 참 많이 생각해 준 사람이었다. 과거를 회상하는 그들의 기억 속에 적어도 이 정도는 자리매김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경주에서 여든의 목사님이 오셔서 주일 예배를 함께 드리고 주일 밤 교회에서 주무시고 어제 가시는데 일한다고 가시는 것까지 다 보지 못해서 송구했는데 그래도 가시는 분 차비라도 드려서 보낼 수 있어서 감사했는데요. 돈도 없는 분이 최일희 집사님 감자를 드리니 감자값을 기어이 송금해 주셨는데 송금하고 난 통장 잔고는 86,000원 정도가 남아 있더라고요. 카카오페이로 기름값이라도 하라고 보내드리는 것을 목사님이 하지를 못하니까 통장으로 옮겨드리는 과정에서 통장 잔고를 알게 된 거죠.
노 목사님의 통장에 남아있는 8만 6천 원의 잔고는, 넉넉하지 않는 잔고는 또한 그의 삶의 애환이라고 생각됩니다. 가난하지만 주의 복음 전도를 위해서 힘써 오셨던 목사님의 삶, 집도 없이 여든의 연수에 교회 2층에 푹푹 찌는 방, 에어컨도 없는 그 방에서 나그네 세월을 보내고 있지만 주 앞에 섰을 때는 누가 과연 칭찬을 받을 수 있을지 우리는 알 수가 없죠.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요, 다 삶의 애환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시리도록 아픈 애환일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상대적으로 쉬운 애환일 수도 있죠. 지구촌에 사는 모든 인생은요, 다 각자의 애환, 각자의 삶의 스토리를 하루하루 쓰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오늘의 이 성경 본문에서도 삶의 스토리가 무척이나 많은 한 인생이 소개되고 있죠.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삶의 애환의 주인공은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아브라함이죠. 아마 성경에서 아브라함만큼 삶의 이야기가 많은 사람이 있을까 싶을 정도입니다. 뜬금없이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는 하나님의 음성에서부터 시작되는 그의 삶의 스토리, 그 여정 가운데 부인을 누이라고 제 살기 위해 속이는 쪼잔한 모습도 보이고, 참 세상에 이를 법위에 나올 법한 100세에 얻은 아들을 번제로 드리라고 한다고 나귀의 나무를 싣고 번제로 드릴 어린 아들과 함께 모리아산으로 묵묵히 걸어갔던 아브라함의 인생 스토리, 그보다 앞서 본처 사라가 자식을 낳지 못해 몸종 하갈을 첩으로 주어 후손을 보게 된 이야기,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성경 최초로 이름이 바뀌어지는 은혜를 경험하기도 했던 아브라함. 오늘 본문이 말하는 이야기의 주인공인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한마디로 극과 극의 인생 스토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입니다. 오늘 16장 16절에서 하갈을 통해 얻은 이스마엘을 낳을 때에 아브라함이 86세였더라. 아브라함의 인생 연수를 이야기함으로 16장이 끝이 났죠. 그리고 17장을 시작하는 이 첫 절에도 아브라함의 인생 연수로부터 시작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75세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 11년의 세월을 보내는 동안에 그의 삶의 인생의 여정 가운데, 아니 11년을 보내는 그 이전에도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정말 시렸던 인생의 문제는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자식의 문제였겠죠. 그가 특히 이 자식의 문제에 마음이 많이 갔던 것은 분명히 그는 75세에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기 때문이죠. 너의 자손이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많게 될 것이라, 번성하게 될 것이라고 했지만 현실은 당장 자신을 이어갈 믿음의 후사가 생기지 않았기 때문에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자식의 문제는 언제나 아픈 손가락이었던 것이죠. 누구에게 누구나 사실 대놓고 말하기 힘든 인생 스토리는 다 있기 마련이죠. 오늘 본문의 17장 1절에 아브라함이 99세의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16장 마지막에 나오는 86세였더라. 그리고 17장을 시작하는 첫머리에 99세 때에 아브라함의 나이로 마무리되는 16장과 아브라함의 나이로 시작되는 17장의 이야기는 결국 나이에 얽힌 아브라함의 삶의 애환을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바로 앞에 섰던 야곱이 네 나이가 몇 살이냐 물을 때에 바로의 그 질문에 내 나그네 세월 130년, 험악한 세월 130년을 보냈다고 한 것만큼이나 이야기거리가 많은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이죠. 나는 나이로 끝이 나고 나이로 시작되는 제가 좀 나는 한마디 제가 하면 되죠. 제가요, 나이로 끝이 나고 나이로 시작되는 오늘 이 본문에서요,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제가 꺼내고 싶은 게 뭐냐면요, 여러분은 제가 꺼내고 싶은 이야기가 무엇이라고 생각됩니까? 89세와 99세가 의미하는 이 인생의 연수 가운데서 오늘 저는 한 단어를 끄집어내고 싶습니다. 저는 그것을 약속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앞에 86년은 약속을 기다리지 못한 인간의 연수를 말하는 것이고, 뒤에 나온 99세는 하나님의 약속이 구체적으로 시작되는 하나님의 때를 말씀하시고 있는 거죠. 75세의 부름을 받은, 다른 말로 75세의 약속을 받았지만 그 약속의 성취는 언제입니까? 11년 뒤인 86세가 아니라 24년 뒤인 99세가 약속의 성취가 시작되는 그때이죠. 약속을 받아 이사 나왔지만 약속이 이루어지기까지는 얼마나 많은 시간적인 차이가 있었죠. 한국말로 강산이 두 번이나 바뀌고도 남을 시간에서 아브라함의 삶은 어땠을까? 우리 모두에게 롤 모델이 되어 주었다 말하기에는 한없이 부족한 모습들이 가득했죠. 하지만 99세 때에 있었던 일로 아브라함의 삶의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지는 것입니다.
99세 때에 일어난 일이 무엇입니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사, 75세 때 아브라함의 삶의 여정에 개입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99세 때에 다시 나타나시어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99세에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 1절에서 우리는 무엇을 찾을 수 있을까요? 어떤 한 단어를 찾을 수 있을까요? 전능한 하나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2절에서는 무엇을 찾을 수 있을까요? 한 낱말을 하면 언약. 3절에서는 우리가 무엇을 찾을 수 있을까요? 그 언약 앞에 엎드리는 엎드림. 그리고 4절에서는요, 또 언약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죠. 5절에서는 어떤 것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이름이 바뀌어지는, 그래서 이름 바뀌어지는 그런 은혜. 그러니까 17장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정말 해주시고 싶었던 것이 무엇일까요? 75세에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을 한마디로 말한다면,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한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이게 전부 무슨 이야기입니까? 75세 때에 그때에 하신 언약을 지금 다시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75세 때에 언약을 받았던 아브라함이 오늘 99세에 오늘 17장에 하나님의 나타나심에 이르기까지 줄곧 이 아브라함이 언약에만 붙들려 살았을까요? 못 살았을까요? 우리는 이 질문을 한번 해볼 수 있습니다. 저는 아브라함이 오늘 이 99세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또 나타나실 때까지 온전히 언약에 붙들려 살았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 증거로 창세기 12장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주셨는데 그 12장 부르심의 이후에 곧이어서 이어지는 것이 뭐냐면 그 땅에 기근이 생겼는데 아브라함이 기근 때에 애굽으로 내려가는 겁니다. 잘못된 행동이죠. 왜? 약속을 받았던 장이 12장입니다. 그런데 12장에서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기근이라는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애굽으로 내려갔죠. 그뿐입니까? 거기에서 한 행동은 자기가 살려고 누이라고 부인을 속이고자 하는 잔머리를 굴리는 행동을 하는 거죠. 여러분, 잔머리를 굴리는 사람은 분명한 것은 언약과 거리가 멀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이 모습을 누가 닮습니까? 이삭이 그대로 배웁니다. 이삭이 이 잔머리의 유전자, 잔머리의 DNA가 이삭에게 그대로 유전이 되고, 이삭도 부인을 속이게 되죠. 누이라고요. 참. 그리고 이삭의 아들 야곱도 그 잔머리에 그대로 유전이 되더라고요. 약속이 주어진 인생은요, 약속만 붙들고 기도하고 가면 되는 거지 잔머리를 굴려야 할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이 바로 이겁니다. 내가 오늘 이미 약속을 받은 사람이라면 지금 내게 필요한 건 뭡니까? 약속 믿고 굳게 서는 것밖에 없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 찬송 불렀던 것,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여러분, 우리는요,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 인생의 여정 가운데서 점점 이제 우리는 잔머리로부터 멀어지고 약속으로부터 가까워지기를 사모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잔머리로부터 멀어지고 약속으로부터 가까워지려면 다른 게 없어요. 말씀 위에 굳게 서는 것밖에 없는 겁니다. 86세, 99세 연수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이 어떤 약속을 해주셨는가, 이게 중요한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 약속은요, 약속의 묘미는 어디에 있습니까? 붙잡는 데 있는 겁니다. 약속은 붙잡는 데 있는 겁니다. 아니, 그게 과연 되어질까, 될 수 있을까, 가능할까, 이게 아닙니다. 이런 합리적인 의심이 아니고요. 약속은요, 붙잡는 데 그 묘미가 있는 거죠. 성도는요. 그래서 오늘도 이 약속을 꽉 붙잡고 가는 것, 지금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보이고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면, 믿음만을 가지고 걷는 것, 그게 약속을 붙잡고 가는 인생의 올바른 스토리를 써가는 것이라 생각되어집니다. 누구나 다 삶의 애환이 있지만, 그러나 우리는 주님 때문에 우리 이 땅에서 써가는 삶의 애환, 삶의 스토리가 그 나라와 그때를 생각하면서 여기에서 기다리면서 약속 붙잡고 하나님 앞에 한결같이 간다면 우리의 남은 인생, 또 이 다음에 주 앞에 섰을 때에 주님이 어떻게 말씀하시겠을까요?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말씀하시지 않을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도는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자기의 생각이 많으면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룰 수 없는 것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인생을 통해서 우리는 배우게 됩니다. 75세에 엄청난 약속을 받았던 아브라함이 약속을 받았던 그 장에서 약속을 받은 자답지 못한 애굽으로 내려가는, 기근을 만나 애굽으로 내려가는 삶의 이야기를 우리는 익히 알고 있습니다. 어려울 때 기도해야 될 문제이지 애굽으로 가야 될 문제는 아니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약속을 받았기 때문에 약속이 있는 자는 약속과 가까이 가려고, 약속으로 가까이 가려고 몸부림치고 애써야지 인간의 머리를 잘 써서 되는 것은 결코 아닌 것을 우리는 이 아브라함의 삶의 이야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달았사오니, 주님, 몇 세의 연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약속이, 하나님께서 약속하고 있는 이 약속이 오늘 지금 내 가슴 속에 그대로 유효하고 있는가, 여전히 이 약속에 내가 붙들려 살고 있는가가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정말이지 약속의 묘미는 붙잡는 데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오늘도 합리적으로 이성적으로 맞아서 그 약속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한결같으신 그분의 약속이고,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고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기 때문에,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신 그분의 약속이기 때문에 우리 인생들은 오늘도 유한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는 그분이 하신 약속의 말씀만 붙잡고 가는 그 길이, 그 길만이 우리 성도된 우리가 살아가야 할 삶의 바른 스토리를 써가게 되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종종 기근이라는 현실에 붙들려 우리도 약속으로부터 멀어지는 그런 어리석음의 길을 걸어가지 않도록 조금 늦게 깨달아도 또 삶의 여정 가운데 시리도록 아픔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 묵묵히 참고 벧세메스로 향해 가는 그 암소가 젖먹이 송아지를 두고 묵묵히 걸어갔던, 걸어가서 사명 다하고 죽었던 그 소를 생각해 볼 때에 하나님, 이 땅에서의 영광도 이 땅에서의 아름다운 스토리도 중요하지만 비록 이 아픈 시리도록 아픈 삶의 스토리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영광의 그 나라에 들어간다면 우리는 이 땅에서의 시림이, 이 땅에서의 고됨이, 이 땅에서의 아픔이 아무 문제가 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이 번제로 그 아들을 내려드리려고 내리치려고 할 때 수풀에 걸린 하나님이 예비하신 여호와 이레의 어린 양이 있었던 것처럼 시리도록 아픈 삶의 여정에 이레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여기까지 도우시는 에벤에셀의 하나님이 되어주시는 것을 생각할 때에 우리의 아픔 가운데 여호와 라파 치료의 하나님이 되어주심을 생각하면서 주님, 이 삶의 애환을 충분히 이겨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약한 가운데 잔머리를 굴려가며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어렵고 힘들고 답답하고 고된 가운데서도 약속 하나만 굳게 붙잡고 갈 수 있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연약한 가운데 있는 우리 이 집사님 날로 날로 회복시켜 주시니 감사합니다. 치료의 모든 과정 가운데서 하나님 아버지, 빠른 시간 내에 재활이 되어 퇴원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운데 약한 분들, 몸이 약한 분들 참 많이 있습니다. 쳐다보니 갈수록 참 약해진다는 것이 너무 눈에 확연하게 보입니다. 이 약한 가운데서도 하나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이 말씀이 보여지고 들려지고 깨달아질 수 있는 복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또 이 땅에서 어떤 삶의 스토리를 써가게 될지 더운 일기 가운데